의정부시 갑 제20대 국회의원 총선거 더불어민주당 기호 2번 문희상. 지난 4년간 의정부 발전을 위해 혼신의 노력을 기울여온 국회의원 문희상은 의정부를 경기 북부 평화통일 특별도의 도청 소재지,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교통, 레저의 중심도시, 연 800만의 관광객이 찾아오는 국제적인 관광도시로 만들기 위해 끝까지 나아갈 것입니다. 의정부 발전의 든든한 힘, 기호 2번 문희상. 4월 13일은 의정부의 미래를 결정하는 날입니다. 의정부 발전의 최대 고비인 미군 기지 개발이 본 궤도에 오르는 중요한 시기. 의정부는 그 어느 때보다 큰 힘이 필요합니다. 더 큰 의정부의 꿈을 이루기 위해 누가 필요합니까? 여당의 대표로 미군기지 개발법인 주한미군 공여구역 주변 지역 등 지원특별법, 통칭 문희상법을 만들어낸 사람, 국회 부의장으로 모두가 불가능하다던 호원 IC를 개통시킨 사람, 제1야당의 비대위원장을 두 번이나 역임하며 탁월한 정치력으로 30%대의 지지율을 이끌어냈던 사람, 되찾은 177만 평의 미군 부지 개발을 완성할 힘과 경륜을 가진 사람. 그렇습니다. 의정부는 육선 의원의 더 큰 힘이 필요합니다. 기호 2번 문희상이 필요합니다. 의정부의 아들 문희상은 시민 여러분이 보내주신 오선의 힘으로 지난 4년간 의정부 발전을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호원 IC 완전 개통, 외곽순환 고속도로 북부구간 통행료 인하 용역 착수, 경기 북부경찰청 독립, KTX, GTX 연계 추진 예비 타당성 조사 확정, 도시철도법 일부 개정안 통과로 경전철 정부 지원 근거 마련, 경기 북부 최대 규모의 을지대병원과 캠퍼스 착공, 국제 안보 테마 관광단지 타당성 조사 국비 확보. 누구나 약속할 수는 있지만 약속을 지킨 사람은 문희상뿐이었습니다. 의정부 발전의 든든한 힘, 기호 2번 문희상.
더 큰 의정부를 위한 더 큰 희망 약속. 기호 2번 문희상이 만들어 가겠습니다. 기호 2번 문희상. 경기 북부 평화통일특별도 추진. 경기 북부의 수부도시 의정부. 의정부에는 이미 모든 경기도 행정기관에 이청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문희상 의원의 10년간의 노력으로 경기 북부경찰청이 경기경찰청으로부터 완전 독립되었습니다. 이제 때가 되었습니다. 경기 북부 평화통일 특별도를 신설해 340만 도민이 의정부를 중심으로 뭉쳐야 합니다. 문희상이 하겠습니다. 경기 북부의 새로운 도청 소재지 의정부. 기호 2번 문희상을 선택하면 가능해집니다. 의정부 양주 동두천 통합으로 명실상부한 경기 북부의 수도로 도약. 의양동을 통합하여 첨단 산업단지를 유치하고 양질의 일자리를 창출해내어 의정부를 명실상부한 경기 북부의 수도, 전국 제1의 경쟁력을 가진 도시로 만들겠습니다. 국제 관광 메카로 우뚝 서는 의정부. 미군 부지가 국제적 관광 명소로 다시 태어납니다. 떠나가는 미군 부지에 국제 안보 테마 관광단지와 세계 문화예술 테마공원, 미술 경매장, 예술인 마을을 조성하겠습니다. 의정부를 둘러싼 수려한 경관과 아름다운 공원, 스포츠 콤플렉스, 명품 아울렛과 패션 거리, 재래시장 탐방까지 순환형 관광 클러스터가 완성됩니다. 의정부를 더 빠르게, 더 편리하게 KTX, GTX 조기 착공으로 강남을 10분대에 부산을 3시간대에 연결하는 전국에서 가장 빠른 도시 의정부를 만들 것입니다. 또한 교외선 복선 전철화로 서부 교통망을 정비하고 애물단지 같던 경전철에 대한 정부 지원과 함께 가능지선을 신설해 테마 관광단지에 연결함으로써 경전철을 관광상품화할 것입니다. 환경, 여가, 레저, 문화가 어울린 백세도시 의정부. 직동공원에 윔블던급 테니스 공원과 산책로, 야외 수영장과 숲속 도서관, 공연장을 조성하고 녹양동의 수영장, 컬링장, 야구장 및 보조 경기장을 갖춘 스포츠 컴플렉스 파크를 조성하겠습니다. 또한 호원 예비군 훈련장을 이전해 도봉산을 품에 안은 시민 힐링공원을 조성하겠습니다.
문희상만이 이룰 수 있습니다. 관광과 교통, 경제와 문화 콘텐츠, 힐링과 스포츠가 어우러진 기호 2번 문희상의 의정부 발전 완성 프로젝트 반드시 완성시켜 의정부의 100년 먹거리를 책임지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기호 2번 문희상. 대한민국 정치 바로 세워야 합니다. 대한민국이 벼랑 끝에 서 있습니다. 정치는 없고 통치뿐입니다. 민주주의는 죽었습니다. 경제는 파탄 직전입니다. 특히 민생 경제는 이미 죽었습니다. 남북관계는 6.25 이후 최악입니다. 그런데 우리 정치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정치가 아닌 통치를 하려는 불통의 정부, 정권의 하수인으로 전락한 여당. 국민은 누구를 선택해야 합니까? 4월 13일 국민의 힘으로 바로 세워주십시오. 국민과 더불어 민주당이 바꿔 나가겠습니다. 기호 2번 문희상. 더불어 잘 사는 공정한 대한민국, 기호 2번 문희상이 책임지겠습니다. 청년 일자리 70만 개 창출, 소득 하위 70% 어르신들 기초연금 30만 원 지급, 육아휴직급여 100%로 확대, 누리과정 100% 정부 부담, 구직 촉진급여 지원 및 정리해고 요건 강화, 결혼 이주 여성 취창업 지원, 자영업자 영업권 10년 보장, 장애인 이동권 보장. 더불어민주당 기호 2번 문희상. 의정부에서 나고 의정부에서 자라 의정부에서 묻힐 의정부 사람 문희상. 문희상의 마음속엔 언제나 의정부뿐이었습니다. 기억하십시오. 문희상은 처음부터 의정부였습니다. 4월 13일 다시 한번 도약하는 의정부를 만들어 주십시오. 기억하십시오. 대한민국은 처음부터 국민 여러분이었습니다. 4월 13일 국민이 주인인 나라를 만들어 주십시오.